안녕하세요, 주낙입니다. 제가 보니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목소리가 되게 안 좋게 녹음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컴퓨터를 하나 주문했습니다. 마이크도 좋은 걸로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방송 이후 또는 뭐 한 몇 개의 동영상 이후에는 좀 더 좋은 소리가 아마 나올 걸로 아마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이번 시간에는 어, 넷마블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해요. 제가 넷마블 거의 한 일주 전부터 계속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최근에 가장 제가 볼 때 이 단타적인 접근에서 봤을 때 우량주로 단타를 치는 사람들이 가장 이제 유의 깊게 봐야 될 게 바로 넷마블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넷마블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했었습니다. 실제로 지금 요 구간부터 요 오늘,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어 마지막 날까지 타점을 보면, 단타적인 관점에서 볼 때 타점을 보면 한 네다섯 번 정도가 나오거든요, 이게. 그래서 그거를 한번 오늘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여러분들도 좀 배울 수 있고, 이 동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배울 수 있고, 또 저 또한 한번 정리함으로 인해서 저 스스로한테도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느낀 게, 저는 어느 정도 매매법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고 생각했는데, 실제 유튜브 하다 보니까 아, 나한테도 아직 많이 부족하구나, 또 나도 훨씬 더 발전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흐뭇합니다. 어쨌든 한번 정리해 볼게요. 먼저 이게 넥슨 인수 때문에 여기서 일단 급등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어, 넥슨 인수가 호재라는 걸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 좀 경험이 쌓이다 보면 이제 압니다. 근데 사실 초보분들은 이게 호재인지 악재인지 잘 모를 수 있어요. 실제로 인수한다고 무조건 다 호재는 아니거든요. 대우조선해양 보셨죠? 제가 그때 얘기했던 현대중공업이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는 건 단기적으로는 악재다, 이렇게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주가도 실제 그렇게 폭락을 하고, 이것도 사실 그런 약간 우려가 있을 수 있어요. 초보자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럴 때는 무조건 지켜봐야 됩니다. 뭐 이걸 욕심난다고 해서 들어가면 잘못하면 대우조선해양 꼴나요. 그러니까 현대중공업 꼴난다고요. 그래서 일단 이건 지켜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이 타점은 들어갈 만하죠. 처음에 지켜봤는데, 자, 이날 급등을 했습니다. 고가가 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쭉까지 올라온 거죠. 굉장히 많이 올라온 거죠. 근데 이게 올라갔다가 하루 종일 흘러내립니다. 여기까지. 종가는 팔 점 육팔 퍼센트에서 끝납니다. 그러면 이날 당일 눌림 매매 기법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지난번 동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주가가 쫙 급등했다가 많이 눌-, 너무 많이 눌렸다 싶으면 그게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시세를 주거든요. 그 다음, 그 다음에 자, 그게 바로 그 다음날 시세를 줘서 이게 사 점 육이까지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옵니다. 이 올라가는 걸 잡는 거죠. 결국 시세를 잡는 거죠. 이날 종가에 들어가서. 이게 바로 첫 번째 타점, 당일 눌림 매매 타점이 나오는 겁니다. 이날 이제 첫 번째 타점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로 그 다음에 음, 이날 이날도 타점이 나오죠. 근데 이날은 뭐 타점이 나온다고 해서 뭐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이날 안 들어가도 뭐 굳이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날 왜 이, 이게 들어갈 수 있냐. 이 보시면은 기대 심리가 여기 보면 이틀 동안 이렇게 위로 치솟잖아요. 시세를 주잖아요. 그래서 이 시세가 너무 많이 줬기 때문에 피로감 때문에 빠지는 거거든요. 하지만 만약 가격이 이 정도로 유지된다면 종가가 들어가면 안 좋죠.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종가가, 종가란다. 저가가 이까지 지금 빠졌지 않습니까? 이 라인까지. 그러면은 이, 만약에 이 정도까지 빠졌다면은 장중에 한번 잡을 만하다는 거죠. 왜? 이 기간은, 이 구간은 이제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틀 동안 이까지 지금 줬잖아요. 이 종가가. 그렇기 때문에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잡을 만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날 또 시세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 타점이 되는 거죠. 이게 첫 번째 타점, 두 번째 타점. 자, 그리고 이거는 먹기가 힘들어요. 왜? 시세를 지금 너무 많이 줬기 때문에 이날 들어가면 안 됩니다. 사실. 먹을 수 있다 하더라도 결론적으로 뭐 먹었겠지만 먹, 저는 이게 이날은 들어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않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쩔지 모르기 때문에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그 다음날도 이제 지켜보고 계속 지켜보는 거죠. 제가 이때까지 이제 지켜보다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일 동안 무려 칠 일 동안 종가 기준으로 십일만 구천 원에서 끝났기 때문에 이 라인을 지켰기 때문에 이제 시장의 심리는 십일만 구천 원을 적정 가치로 평가한다라고 그렇게 될 거다 점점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날 어, 유튜브를 통해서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제가 이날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제 적정 가치로 굳어졌기 때문에 십일만 구천 원이 앞으로 어떤 특별한 악재가 없으면 이 가격을 지키면서 계속 올라가면 다시 한번 더 상승할 수 있다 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시덥지 않은 악재, 그러니까 뭐 별거 아닌 그런 악재가 나왔을 때는 이 저점 라인 구간에서 잡아 들어갈 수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바로 그 다음날 대형 악재가 터집니다. 결과론적으로 찌라시로 밝혀졌지만, 그러니까 허위 사실로 밝혀졌지만 실제 그 악재가 터졌을 때는 악재 내용 자체가 너무 대형 악재라서 급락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정도의 대형 악재가 나왔을 때는 이 저점 구간을 이 십일만 원에 저는 잡았거든요. 십일만 원.
네, 이 라인. 이 라인부터 이 밑에 부분은 저평가 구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리 대형 악재가 나온다 하더라도 잡아볼 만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만약에 그게 진짜 악재였다면 제 생각에는 이 정도에서 끝났을 거예요. 한 십일만 삼천 원, 사천 원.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요. 그리고 만약에 그 종가가 그렇게 안 끝났다 하더라도 전업 투자가 했으면 십일만 원에서 잡아서 십일만 삼, 사천 원에 내던질 수 있는 그런 타점은 나옵니다. 자, 그게 바로 이 타점이고요. 이 다음 날은 왜 이렇게 주가가 빠졌냐? 이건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이날 이 악재가 설사 오보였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허위 사실이라 하더라도 악재 내용 자체가 워낙 대형 악재였기 때문에, 왜냐, 넷마블의 이 대 주주인 지분 이십이 퍼센트를 가진 씨제이 이엔엠이 지분 전량 매각이라는 대형 악재. 그러니까 누구나 다 엄청난 공포심을 느낄 만한, 주주들이라면 누구나 공포심을 느낄 만한 대형 악재였기 때문에 그걸 보고 있는 매수 대기자들도 또는 들고 있는 이 주주들도 심리적으로 위축이 돼서 물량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아무리 이게 오보라 할지라도. 그렇기 때문에 실제 주가는 여기서 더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주가가 떨어질 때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 주가가 그냥 쭉쭉 빠진 게 아니라 위로도 보면 한 번씩 이렇게 시세를 살짝 줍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 저 종가가 마이너스 일 점 칠일로 끝나고 어, 고가는 일 점 이팔입니다. 그러니까 약 한 삼 퍼센트 정도, 삼 퍼센트 정도의 시세가 이렇게 딱 주는 거죠, 위로. 그렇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실제로 이 악재에 대한 게 어느 정도 해소가 됐다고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위축은 돼 있지만, 돼 있어서 주가는 빠졌지만 어느 정도 이거를 좋게 보는, 저평가로 보는 시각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날의 종가는 사실은 들어가 볼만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느 정도 주가가 많이 내려온 상태가 되고 아직 여기에 상승 동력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날 종가는 바로 타점이 나오는 거죠. 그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날은 사실 상당히 좋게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삼 점 구 퍼센트, 고가 삼 점 구 퍼센트, 종가 삼 점 영사 퍼센트의 어떤 양봉이 나오면서 시세를 한번 또 줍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그리고 이제 오늘, 오늘날 다시 이제 십일만 구천 원의 어떤 적정 가치로 이제 복귀하게 되죠. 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쭉 보시면은 많게는 다섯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여기 다섯 번, 그렇게 다섯 번의 어떤 타점이 나오고요. 적게 봐도 한 번, 두 번, 세 번. 이거는 그러니까 적게 봐도 한 세 번 정도 나온다는 거죠. 이 구간에서. 이거는 사실은, 이건 사실은 약간 복불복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십일만 원에 잡으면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악재 자체가 워낙 대형 악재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대형 악재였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진짜 악재다 그러면 정말 신중하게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저는 십일만 원에 잡았어도 잡으면 적어도 손해 안 보고 한 이 퍼센트 정도 또는 한 삼 퍼센트 정도의 어떤 수익권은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는 게 다음에 이와 비슷한 어떤 내용을 가진 또는 비슷한 어떤 차트 모양을 가진 그런 어떤 이 케이스를 만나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비슷하게 대응을 했을 때 수익이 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한번 정리하고 가는 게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상으로 이제 넷마블은 이제 어느 정도 마치려고 하는데, 앞으로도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이 주가는, 넷마블에 대한 주가는 좀 쭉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거 자체가 주식을 공부하는 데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관찰하는 거. 그러면서 그 안에 들어있는 이 심리와 또 이 시장의 적정 가치를 계속해서 분석하다 보면 사실은 주식은 금방 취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체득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